아, 예, 안녕하세요. 코지캠핑카마켓입니다. 캠핑의 제철은 이제 겨울이란 말이 있듯이 눈 내리 그 캠핑카를 타고 여행하시면서 눈 내리는 모습을 보시는 것도 굉장히 좋으실 것 같아요. 오늘 소개해드릴 캠핑카는 어, 저희 코지캠핑카마켓에서 위탁 판매로 진행하고 있는 그 에이알 파이브 이동 업무차 차량이고요. 최초 등록은 이천십팔 년 시월입니다. 주행거리는 육만 오천칠백 킬로미터고 주행 중에 다섯 명 탈 수가 있어요. 인산철은 오백육십 암페어 있고 태양광 이백 와트, 어, 이 킬로와트 인버터의 맥스팬, 어, 에어컨 장착이 되어 있고요. 냉장고도 어, 백오십 리터급 대포드 냉장고, 전자레인지, 그리고 맥스 히터를 통해서 바닥난방이랑 뜨거운 물, 어, 히터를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티비는 두 대가 있는데요. 실내랑 외부에 각각 한 대씩 해서 총 두 대가 있고, 스카이라이프, 어, 외부 샤워기, 어닝, 자전거 캐리어, 뭐 외부의 사다리, 어, 알루미늄 휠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어, 리무진 시트가 리무진 시트로 되어 있는데, 어, 열선이 내장된 리무진 시트여서 겨울철에 따뜻하게 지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내비게이션 블랙박스, 어, 멀러쇼버가 들어가 있고 언더코팅 되어 있습니다. 어, 에코스 원으로 해서, 어, 튜닝이 되어 있고 티피엠에스, 총 탱크는 백사십팔 리터, 팔십오 리터의 오수 탱크가 장착된 모델이에요. 에이알 파이브 모델은, 어, 축 연장을 하지 않은 캠핑카다 보니까, 어, 전체 길이가 한 오 점 오 미터 정도 되시고, 그러다 보니까 주차 라인에 딱 들어갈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아무래도 육오공 모델에 비해서 사이즈가 작다 보니까 운전할 때 좀 더 편안하게 하실 수가 있으시고요. 베이스 차량은 기아 봉고 쓰리예요. 알루미늄 휠로 업그레이드가 돼, 업그레이드 되어 있고요. 어, 외부에 수납 공간이 있습니다. 어, 여행 다니실 때 낚시, 낚시 도구라든가 길이가 긴 장비를 가지고 다니실 경우가 있을 텐데, 어, 그때 수납을 편리하게 할 수 있도록, 어, 수납 공간이 길이가 긴 것도 편안하게 수납할 수 있도록 수납 공간이 되어 있어요. 도어는 예, 하탈 도어고요. 그리고 편안하게 올라가실 수 있도록 접이식 발판이 있습니다. 수동이어서 그냥 간단하게 손으로 잡아 꺼내시면 되시고요. 이쪽으로는 외부 티비, 외부에서 티비 보실 수 있도록, 어, 외부 티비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축 연장을 하지 않은 미연장 차량이어서 길이가 짧아서 이제 컴팩트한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화장실, 화장실이 장착이 되어, 화장실, 화장실 겸 샤워실이 장착이 되어 있고, 그 다음에 고정식 변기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이쪽은 고정식 변기에 카트리지를 꺼내는 서비스 도어고요. 그래서 집에서처럼 편안하게 화장실을 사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요. 어닝은 툴레사의 툴레 옴니스터 어닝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뒤쪽에는 자전거 캐리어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툴레사의 자전거 캐리어 장착이 되어 있고, 음, 자전거 두 대가 거치가 가능하도록 자전거 바퀴를 올릴 수 있는 슬롯이 있습니다. 그리고 어, 뒤쪽으로 사다리가 장착이 되어 있는 게 보이고요. 이쪽은 어, 운전석 방향으로는 수납 공간이 있어요. 수납 공간, 수납 공간에 도, 예, 서비스 도어가 있고, 실내를, 실내 쪽에서 한번 설명을 드리겠지만은 메인 침대 아래쪽을 수납 공간으로 넓게 쓸 수가 있습니다. 미연장 차량임에도 불구하고 수납 공간이 굉장히 크게 만들어졌다는 게 이 차의 장점이고요. 이쪽으로는 외부 샤워기, 어, 익스테리어 샤워 외부 샤워기가 장착이 되어 있고, 물주입구, 한전 커넥터, 어, 이백이십 볼트 한전으로 충전도 하고 전기를 쓸 수 있도록 한전 커넥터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주유구가 되어 있고요. 자, 에이알 파이브의 운전석이고요. 리무진 시트가 장착이 되어 있어요. 자, 이제 실내로 한번 들어가서 실내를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에이알 파이브 같은 경우에는 메인 침대가 뒤쪽으로 되어 있습니다. 운전석 뒤쪽 방향이 어, 메인 침대가 되어 있어요. 운전석 위쪽으로는 bunk bed, bunk bed가 마련되어 있어서 벙커 베드도 굉장히 널찍하게 되어 있습니다. 양쪽에 창이 있어, 좌우에 창이 있어서 벙커 베드에서 주무실 때도 굉장히 쾌적하게 주무실 수가 있고, 가운데 이쪽은 지금 테이블, 어, 그리고 테이블하고 소파로 이제 이루어진, 어, 십일자형 타입의 거실이고요. 평상시에는 보시는 것처럼 거실을 사용하시다가 이 테이블을 내려주게 되면은 여기도 마찬가지로 침대로 변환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메인 침대에서 두 명, 뭐 벙커, 벙커에서, 어, 한 명에서 두 명, 이쪽 변환 침대에서 한 명에서 두 명에서 한 네 명에서 다섯 명 정도 주무실 수 있을 만한 공간이, 침실 공간이 만들어져요. 그리고 거실에서 티비를 보실 수 있도록 티비가, 실내에 티비가 장착되어 있고요. 이 티비 같은 경우에는 브라켓을 통해서 원하는 위치로 포지션을 잡아서 티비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딜라이브라고 해서 스마트폰을 티비로 미러링해서 스마트폰에 화면, 있는 화면을 티비로 보실 수 있도록 딜라이브도 장착이 된 게 보여지고 있어요. 아, 그리고 이쪽은 냉장고고요. 백오십 리터급 냉장고, 안쪽으로는 냉동실과 그리고 아래쪽으로는 냉장실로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천장에 보시게 되면은, 어, 거실 위쪽으로는 햇기창, 어, 일반 자동차로 이제 따지게 되면은, 어, 썬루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요 내부에 있는 창들은 모두 방충망과 예, 블라인드가 기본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이 햇기창을 통해서 밤하늘에 별도 보실 수가 있고요. 뒤쪽으로는 맥스팬, 그리고 어, 배리어 이천사백 에어컨, 에이씨 에어컨. 침실 위쪽으로도 환기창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어, 침대에 누워서도 역시 별을 보실 수가 있어요. 자, 이쪽은 주방이고요. 싱크대하고 싱크볼, 그리고 싱크대를 넓게 쓰실 수 있도록 보조 테이블이 있습니다. 싱크대 아래쪽으로는 전자레인지가 있고요. 주방을 사용하게 되면은 아무래도 이제 그 수납 공간이 많이 필요하시잖아요. 그래서 서랍 타입의 수납 공간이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개. 서랍식의 수납 공간이 다섯 개, 그리고 위쪽으로도 상부장이 두 개가 있습니다. 그래서 주방에서 여행하시면서 주방에서 필요한 물품들을 간편하게 수납을 하실 수가 있어요. 어, 전 차주분이 주방을 좀 더 편리하게 쓰실 수 있도록 저기 선반도 장착이 되어 있고, 그리고 조명까지 장착되어 있습니다. 에이알 파이브의 난방장치고요. 맥스 히터가 장착되어 있어서 바닥에 온돌 난방, 따뜻하게 바닥에 따뜻하게 바닥에 온돌 난방이 들어오고, 그리고 히터, 더운 바람 히터가 나와주고요. 싱크대하고 세면대, 샤워실에서 뜨거운 물을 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집에서처럼 추운 겨울에도 집에서처럼 따뜻하게 지내시고 어, 따, 따뜻한 물 쓰시고 하시는데 전혀 불편함이 없어요. 이쪽은 화장실 겸 샤워실, 뭐 필수적으로 화장실도 이제 사용하셔야 되시잖아요. 그런데 어, 노지 캠핑이라든가 어, 노지에서 여행하시다 보게 되면 화장실이 없는 그러한 곳도 있습니다. 그럴 때는 요 에이알 파이브에 어, 화장실을 편안하게 쓰실 수가 있어요. 세면대가 있어서 세면대에서 물을 간편하게 쓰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샤워도 가능하고, 특히 어, 고정식 대포대 사이에 고정식 변기가 장착이 되어 있어서 집에서 화장실 쓰시는 것처럼 편안하게 화장실을 쓸 수가 있습니다. 특히 여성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 화장실이 어, 외부 저기 밖에 나가셨을 때 여행하실 때 어, 화장실이 불편한 것 때문에 좀 많이 꺼려하시는, 좀 불편해하시는 분들 계신데, 그런 분들, 어, 여성분들 같은 경우에도 어, 요 에이알 파이브에서는 집에서처럼 편안하게 화장실을 쓰실 수가 있습니다.